예, 지난주 우리는 모세의 믿음 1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기억나세요? 이렇게 물으면 뭐 맨날 저렇게 물어본다 <laughs> 할 것 같아서 그냥 세 가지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거절할 것을 거절하는 게 믿음이다. 그래서 공주의 아들됨을 거절했다라는 거였고요. 두 번째는 가장 좋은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했다라는 것. 비록 그게 이제 고난받는 일이었지만 하나님이 그 일을 좋아하니까 그냥 모세는 그 일을 선택했다라는 것. 그리고 세 번째는 비록 고통스럽고 힘들지만 모든 일이 끝난 후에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상 주실 것을 믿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이 모세의 믿음 두 번째, 모세가 보여주는 또 다른 믿음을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의 삶에 하나 둘씩 적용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애굽을 떠나는 과정에서, 그러니까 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출애굽시키는 과정에서 보여준 믿음인데요. 그들을 이끌어가고 있는 이 지도자 모세와 또 이 모세를 따라가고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믿음을 통해서 과연 우리는 어떤 믿음을 가져야 할지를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그의 믿음은 떠날 곳을 온전하게 떠난 믿음이었습니다. 예, 떠날 곳을 온전하게 떠나는 믿음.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온전하게라는 이 단어가 너무 중요한데요. 어설프게 떠나지 않고 거기서 완전히 떠나갔다는 것이지요. 애굽을 떠난다는 것은 자유, 이 새로운 삶을 의미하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가 이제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애굽에서 이제 다 빠져나옵니다. 그래서 모세는 바로왕 앞에 나가서 내 백성을 가게 하라, 내 백성을 가게 하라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지요. 그랬더니 이 바로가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 보내야지 했으면 얼마나 좋아요.
너 무슨 소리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의 모든 노동력을 충족시키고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들이 있어서 우리가 얼마나 편하게 사는데 우리가 너희를 내보내냐? 그럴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애굽에 10가지 재앙을 내리십니다. 이 10가지 재앙은 그냥 하나님이 심심해서 내린 재앙이 아니라 이 피, 개구리, 이 파리 이런 것들이 그 당시 이 애굽의 신이었거든요. 애굽 백성들이 섬기고 있었던 그 신, 그 신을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이렇게 대파시키면서 진짜 신이 누구냐? 진짜 신이 나다라는 것을 계속 보여줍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바로의 아들을 치심으로 그 당시 온 우주의 신이 바로 자신이다라고 믿고 있었던 그 애굽의 신관을 완전히 격파시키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제 모세가 바로에게 말을 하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꺼내 가는데요. 이 바로의 행동이 마치 사탄이 우리에게 지금 우리의 삶에서 하는 행동하고 똑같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되지요. 이제 단계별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이 단계적인 이 방해를 하고 있는데요. 먼저 출애굽기 8장 25절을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가서 이 땅에서 너희 하나님께 희생을 드려라. 지금 모세는 우리 백성들이 다 광야로 나가서 예배를 드리겠다고 했는데 이런 심판이 오자 바로가 쓴 첫 번째 편법이 너희는 이 땅에서 예배를 드려라 이렇게 제안을 한 것이지요. 가기는 가는데 이 애굽은 벗어나지 마라 이것입니다. 사탄은 자신의 영역 안에만 있으면 우리가 무슨 일을 해도 다 허용해 줄 마음이 있다라는 것이지요. 너 주일날 예배 드리러 가.
그렇지만 말씀에는 귀를 열면 안 돼. 너 열심히 교회 봉사해. 그러나 네가 손해볼 일은 하지 마. 이게 지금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고 있는, 사탄이 우리에게 하고 있는 일과 똑같다라는 것이지요. 너 예배 드려. 그렇지만 설교는 듣지 말고 휴대전화를 봐. 너 몸은 거기 있지만 네 정신은 나의 통치를 벗어나서는 안 돼. 이게 사탄이 지금 우리에게 계속 말하고 있는 유혹인 것이지요. 모세가 안 된다고 말합니다. 바로 이게 믿음이지요. 모세가 안 된다고 하자 바로가 무엇이라고 말하느냐면요, 출애굽기 8장 28절에 너무 멀리는 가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애굽에서는 나가도 되는데 애굽에서 멀리 가지 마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요. 세상에서 나의 통치권 안에서 너무 멀리 벗어나지 말라라는 것이지요. 야, 너 집사잖아. 교회는 가야지. 그러나 너 교회는 가더라도 내 통치권 안에 있어야지 거기서 벗어나면 안 돼. 헌신도 좀 적당히 하고 봉사도 조금만 해. 너 그러다 너무 열심히 믿게 되면 내가 불편해. 그러니까 하긴 하되 너무 멀리는 가지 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가 이것도 거절합니다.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백성들을 다 광야로 나와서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그러자 바로가 새로운 작전을 펼치는데요. 내가 너희와 너희 어린 것들을 보내면 여호와를 너희와 함께함과 일반이니라. 삼갈지어다 너의 경영이 악하니라. 그러면 멀리 나가도 되는데 네 애들은 두고 나가. 예. 사탄은 우리에게도 똑같이 말하죠. 너는 뭐 내가 어쩔 수 없다 그냥 열심히 믿어. 그런데 뭘 그렇게 자식에게까지 이걸 이렇게 강조하고 그러냐. 어? 너나 잘 믿어. 요즘 애들 그렇게 해서 신앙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애들은 놓고 가.
모세는 이것까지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바로의 마지막 작전이 나오지요. 출애굽기 10장 24절에 보면 너희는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너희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너희 어린 것은 너희와 함께 갈지어다. 야, 그러면 애들 데리고 가. 대신 너의 물질과 재산은 끌고 가지 마. 예. 여러분, 사탄이 우리에게 계속 속삭이는 것하고 어쩜 이렇게 똑같습니까? 너 믿기는 믿되 헌금 많이 하면 안 돼. 뭘 돈을 바쳐가면서 신앙생활을 하려고 그래. 너, 네 자녀들은 그래, 그런 대로 뭐 예수 믿게 해. 그러나 헌신하지 말고 헌금하지 마. 여러분, 이게 지금 바로가 하고 있는, 그리고 사탄이 지금 우리에게 하고 있는 유혹과 동일하다는 것이지요. 결국 믿음이 무엇입니까? 이런 모든 것들을 거절하고 내가 궁극적으로 들어가야 할 그곳에 온전하게 들어가는 것이 믿음이다라는 것이지요. 믿기는 믿는데 이게 믿는 것 같지 않고, 또 믿기는 믿는데 이게 뭔가 헌신되어져 있지 않고, 뭔가 출애굽은 한 것 같은데 아직도 애굽에 발을 붙이고 있는 그런 삶에 대해서 너 믿음으로 거기서 완전히 좀 빠져나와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주변에 보면 특별히 물질 때문에 시험을 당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지요. 그래서 사실 목사들은 이 헌금 설교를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 헌금은 매우 중요한 부분이고 교회가 교회로서 살아남기 위해서 매우 필수적인 부분인데, 그러나 가장 민감한 부분, 가장 건드려서는 안 되고 우리가 가장 이렇게 빠져나오지 못하는 부분이 이 물질이기 때문에 바로는 이 물질을 가장 마지막에 붙들고 있었던 것이지요. 그때 모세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왕이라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희생과 번제물을 우리에게 주어야 하겠고, 당신이 나에게 돈을 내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생축도 우리와 함께 가고 한 마리도 남길 수 없습니다.
내 물질까지도 더 이상은 세상과 사탄을 위해서 한 푼도 사용할 수 없다고 모세는 선언한 것이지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온전한 자유와 온전한 헌신을 누리게 되는 가장 중요한 믿음의 본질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온전하게 떠난 믿음만이 진정한 자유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모세는 믿음으로 애굽을 떠났습니다. 이 애굽을 떠난 이후로 광야에서 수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그들은 애굽의 그 압제와 압박으로부터 자유를 누릴 수 있었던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이 힘이 되어야 되지요. 신앙생활 할수록 이게 힘이 되고 은혜가 되고 능력이 되어야 되는데 왜 신앙생활이 힘이 되지 않고 짐이 될까요? 아, 이럴 줄 알았으면 내가 교회를 안 나오는 건데, 이럴 줄 알았으면 신앙을 안 갖는 건데, 왜 이런 마음이 불쑥불쑥 우리 안에 들어올까요? 왜냐하면 애굽을 떠나긴 떠났는데 아직 거기다 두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걸쳐진 믿음, 양다리 믿음, 이 비빔밥 믿음, 이런 믿음 생활을 하니까 이건 교회에서는 이렇게 하라 하지, 회사에서는 이렇게 하라 하지, 이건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이 어떤 이 갈등 속에서 우리 에너지가 계속 빠지게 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출애굽하였으니 그 외에 우리가 놓고 나온 것, 우리의 발목을 잡는 것, 그 모든 것 다 들고 거기서 완전하게 나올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양다리 걸치면 이 두 개의 간극이 넓어질 때마다 다리가 찢어질 것 같은 아픔이 찾아오는 것이지요. 여기든 저기든 한쪽에 발을 붙여야 되는 것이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모세의 믿음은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이었습니다.
당시 바로는요, 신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바로가 손 한번 딱 들면 아무리 중죄를 지은 죄인도 거기서 살아나는 거고, 손 한번 딱 꺾으면 아무리 선한 사람도 그냥 거기서 죽어나가야 되는 존재였지요. 그 10번째 재앙 중에 장자를 죽이고 바로의 아들을 죽인 것은 네가 왕이 아니고 내가 진짜 왕이다라는 하나님의 선언이었던 것이지요. 그는 절대적인 통치권을 행사했고 그에게 불순종하는 것은 그야말로 죽음에 해당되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2장 14절에 보면 모세가 애굽 사람 하나를 때려 죽이고는 어떻게 하냐면 모세가 두려워하여 미디안 광야로 떠나게 되지요. 누구를 두려워했냐면 바로 바로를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바로와 맞서 싸우고 있는 이 모세의 모습을 보면 이제 바로라는 사람이 자신에게 아무런 두려움을 주지 못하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27절에서는 임금의 노함을 무서워 아니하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네가 아무리 화를 내봐라, 나는 무섭지 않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럼 그가 이렇게 사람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27절에 보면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았지만 바로 옆에 떡하고 서 계신 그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보니까, 둘을 비교해 보니까 이거 바로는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게 모세의 눈에 보여지기 시작했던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을 경외하기 시작할 때 사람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왜 자꾸 사람이 두려우냐면 지금도 큰 일을 행하시는 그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사람만 크게 보이는 것이지요.
다윗이 골리앗을 넘어뜨릴 때에도 아마 다윗은 그 커다란 골리앗 뒤에서 그를 죽이려고 하는 하나님의 그 능력을 눈으로 보았을 것입니다. 종교개혁자 존 칼빈도 늘 하나님 앞에서 살기를 원하였는데요. 그는 사람이 아닌 하나님만 의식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자 살아서 생명을 위협하는 권력자들과 교권과 당당히 맞설 수 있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무서워 시리즈를 아십니까? 당신이 무서운 사람은 무서워유. 예. <laughs> 네. 남자가 무서운 사람은 무섭군. 네. 여자가 무서운 사람은 무서운 걸. 네. 세상 모든 것이 다 무서운 사람은 무섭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주변에 이런저런 일들로 나에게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들이 무서울 때가 있고, 또 삶의 이런저런 어떤 위기 앞에서 이 일이 잘못되면 나는 끝장인 것 같은 그런 공포를 느낄 때가 있지요. 그러나 그때 우리가 바라봐야 할 분은 그 모든 것을 당신의 손 안에서 다 주관하고 계시는 우리 하나님을 바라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모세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으로 이 귀한 사역을 감당하였지요. 마지막으로 그의 믿음은 하나님이 정해놓은 구원의 방편을 따르는 믿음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요? 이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끄집어내실 때 어떤 방법을 쓰시냐면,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과 짐승을 물어나고 애굽 나라 가운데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이렇게 말하면서 그 좌우 인방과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뿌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구원의 방법이에요. 이 얼마나 이상한 방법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한 집은 Passover, 유월해 가고, 그렇게 하지 아니한 집은 들어가서 그 집의 첫 새끼를 다 죽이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구원을 이루시겠다는 당신의 방법인 것이지요.
그리고 이 방법이 신약으로 넘어와서 어떻게 이루어졌냐면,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 위에서 처참하게 죽어 그의 피를 쏟을 때 그 피가 내 모든 죄를 다 용서했다고 믿는 그 사람에게는 죄의 형벌이 pass over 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구원의 방법을 마련해 놓으신 것이지요. 여러분, 이 방법이 사실 이상하지요. 바깥에서 볼 때 왜 저렇게 했어? 합니다. 특히 이 사건이 민수기에 나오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하다가 불평을 하니까 하나님이 불뱀을 보내시죠. 그때 모세가 기도하니 하나님께서 놋뱀을 장대에 달아 그것을 쳐다보는 자는 살고 쳐다보지 않는 자는 다 죽겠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뱀을 물리면 일단 물린 데 위를 묶고 칼로 좀 오려서 빨아내든지 된장을 붙이든지 해야 살 것 아니겠어요? 근데 하나님의 방법은 장대에 놋뱀을 달아서 쳐다보는 자는 살고 안 쳐다보는 자는 죽는다 말씀하신 것이지요. 그 놋뱀이 결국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신 것이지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받고 그렇지 않으면 천사 할아버지라도 그는 구원을 받지 못합니다. 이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믿음인 것이고, 우리는 그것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이고, 그것을 받아들인 우리는 이미 구원의 방법을 믿었기 때문에 구원의 결과에 동참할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방법이 이상해도 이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 방법을 수용하는 사람만 구원을 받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지시하신 그대로 믿었고, 하나님이 지시하신 그대로 행했고, 하나님이 지시하신 대로 실천한 백성들을 거기서 끄집어 내었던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모세의 믿음이 바로 오늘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누구라도 좌우 인방과 문설주에 피가 뿌려지지 않은 사람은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그 누구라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모든 죄를 자기 몸에 다 채워서 자기의 몸과 함께 그 죄를 다 죽였다라는 사실을 믿지 않으면 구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 간증과 이 찬양이 없다면 자신을 그리스도인이라고 아무리 말해도 하나님은 그를 그리스도인이라고 인정해 주지 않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방법 이상해도 이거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아무리 다른 방법이 있는 것처럼 많은 종교가 떠들어대도 구원의 방법은 이 방법밖에 없는 것이지요. 모세는 이것을 믿었고 믿은 대로 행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모세가 오늘 보여주는 믿음은 떠나야 할 곳을 어설프게 떠나지 않고 완전히 떠났다. 짝다리 신앙, 양다리 신앙 말고 완전히 빠져나온 자유의 신앙. 그것이 첫 번째 믿음이었고요. 두 번째는 바로보다 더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 세 번째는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지만 하나님의 구원의 방편을 받아들이는 믿음. 이 모세의 세 가지 믿음이 이번 한 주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 속에서 작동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감사하고 이렇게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빠져나오려고 할 때 바로는 이 안에서 해라, 가까운 데서 해라, 자녀는 놓고 나가라, 물질은 두고 나가라 아무리 유혹했지만 모세는 그 모든 유혹에 아니다라고 대답하고 모든 것을 깨끗하게 들고 거기서 나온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믿음이 정말 세상과 하나님 앞에 양다리 믿음 되지 않게 도와주시고 빠져나와야 할 거기서 온전하게 빠져나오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였기에 바로가 아무런 두려움의 대상이 되지 않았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아갈 때 사람의 말과 사람의 평판으로 인하여 마음이 무너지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지만 하나님이 정해놓은 구원의 방편밖에 다른 방편이 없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게 하셔서 우리와 우리 가족, 자녀, 주변의 많은 사람들을 생명으로 이끌어가는 모세의 믿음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 승리하게 하시고 강건하게 하시고 오늘 떠나면서 코드 빼고 돌아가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과 늘 연결되어져서 빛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